한 입 잡숴봐.
안녕하세요. 안서라이프의 히포터입니다. 오늘은 뚜쥬루 과자점에 간다고 하길래 제가 특별 출연을 하기로 했는데요. 뚜쥬루 과자점은 천안의 명물로 아주 유명합니다.
뚜쥬루는 충분히 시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뚜쥬루 가기 전에 밥 먹고 가면 안 돼요. 이만큼 다 먹어볼 수 있거든요. 바게트 피자, 매콤 닭가슴살, 케이준 닭가슴살 샌드위치, 바삭 베이글, 뉴 몽블랑, 치즈향을 넣지 않은 치즈케이크, 거북이빵,
버터식빵, 모닝빵, 프리미엄 데니쉬, 크루아상, 링고링고, 슈크림빵, 티라미수, 크로아상, 에그타르트, 오레오 초코머핀, 소프트 대왕 꽈배기, 마법의 옥수수빵, 그리고 치킨 고로케, 칠리 핫도그, 찹쌀 도넛, 찹쌀 꽈배기, 소보루, 마늘 스틱, 마롱 페스츄리, 버터 프레첼, 앙버터, 말차 생크림, 앙스콘, 맘모스 피자, 치즈 떡갈비 또띠아, 크루크 무슈, 마늘 바게트, 녹차슈 인절미, 초코 먹은 초코빵, 생크림 꽈배기, 구운 고구마빵, 소세지 베이글 등 다양합니다.
오빠 저는 하트 쿠키요. 머랭 쿠키요. 오빠 저는 마들렌, 마들렌. 특히 서틴롤은 여기서 열세 시간만 판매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딸기가 제철일 때는 그 생딸기를 먹을 수 있으니 꼭 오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이 많은 메뉴 중에 점심을 먹고 온 탓에 네 가지 빵밖에 선택권을 주지 않으셨어요. 저희 모래 사장님께서. 그래, 그래서 저희가 고른 것은 첫 번째 케이준 닭가슴살 샌드위치입니다. 이 빵은 처음에 반개를 잘라줬다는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이 큰 거 보세요. 지금 와, 이거는 큰 바게트 빵을 반으로 자른 건데요. 이 단면을 보시면은 꽉 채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죠. 오늘의 일당으로 제가 먼저 시식을 하게 될 기회를 얻었는데요. 한 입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모래 사장님 주먹밥을 만들고 계시는데요. 이것은 빵이 너무 커서 입이 작은 모래 사장님께서 쪼물딱 대시고 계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쪼물쪼물. 아유, 모래 사장님 맛있게 보입니다. 이렇게 먹, 한 입에 먹으면 양상추가 아, 다 튀어나옵니다. 저희 셋째 포터는 입이 작아서 절대 한 입에 먹을 수가 없어요. 셋째 포터의 별명이 뭐였죠? 그 입 작은 애 있었는데 이게 뭐였죠? 셋째 포터의 별명이 그거인 만큼 아주 쪼물쪼물, 저희가 야물야물 먹었다면 셋째 포터는 쪼물쪼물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다음은 꽈배기입니다. 셋째 포터의 픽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나요? 네, 다음은 몽블랑입니다.
짜란.
몽블랑을 이렇게.
짜란.
몽블랑은 어딜 가나 제일 베스트 메뉴인데 이 뚜쥬루에서 또한 제일 베스트 메뉴죠. 물론 셋째 포터가 조금 맛없게 뜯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보기와 달리 아주 맛있습니다. 어떻나요? 다음은 마늘빵입니다. 저희 저예산으로 <laughs> 고퀄리티를 뽑아내기 위해 도마와 칼을 준비해보았는데요. 마늘빵은 이렇게 썰어 먹어야 아주 제맛입니다.
마늘빵은 뜯자마자 향기가 바로 느껴지는데요. 마늘을 거의 제가 볼 때는 한 일 킬로그램 정도는 쏟아 부었다고 할 만큼 뚜쥬루의 어, 자신감이 보이는 메뉴였습니다. 저희는 아쉽게 이렇게 네 가지 빵밖에 먹어보지 못했는데 어, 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뚜쥬루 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머랭 쿠키 영상입니다.
에이에스엠알.
귀엽네요.
아, 이거 에이에스엠알인데.